안녕하세요. 달리는 거북이입니다. 오늘 또 휴무여가지고 오늘까지 휴무입니다. 그래서 요리 또 컨텐츠를 좀 하려고 인사를 드렸습니다. 앞전에 제가 이제 전라도식 그 닭볶음탕을 제가 잠깐 레시피를 공개를 해드렸는데, 오늘은 이제 그 제육볶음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두루치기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재료를 제가 앞전에 이렇게 막 쓸고 해가지고 시간이 좀 많이 길어서 오늘 이제 준비가 다 돼 있는 상태에서 제가 간단하게 해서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육볶음을 하려면 그 양념이 좀 맛있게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고춧가루를 이렇게 한 두 스푼, 큰 스푼으로 이렇게 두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2개에서 한 3개 정도 넣으면 되는데요. 저는 좀 크게 해가지고 이렇게 2개 정도 이렇게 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항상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마늘입니다. 마늘이 이렇게 큰 수저로 크게 해서 이렇게 하나 정도 들어가면 좋습니다. 마늘이 많이 들어가면 좋습니다. 음식에가. 제육볶음은 그렇게 어려운 게 없습니다. 고추장, 고춧가루, 마늘 이 세 가지가 핵심 포인트고, 그리고 이제 좀 싱거울 수가 있으니까 간장, 진간장을 넣으시면 돼요. 진간장은 이것도 한 3스푼 정도 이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든 육류에는 조금씩 그 고기 잡내가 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생강가루를 좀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생강가루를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이제 마늘이 들어가 있으니까 생강가루를 이렇게 좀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참기름을 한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참기름을 넣어주시고, 자, 소주를 있으면은 넣으셔도 되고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소주를 혹시 이제 좀 잡내가 날지 모르니까 이렇게 한 스푼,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양념 소스를 다 이제 만드셨으면 이렇게 앞전에 그 닭 볶음탕 하듯이 이렇게 이제 잘 양념 소스가 잘 섞이게끔 이렇게 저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참기름이 들어가서 이게 꼬순내가 나요. 이렇게. <clears throat> 요즘 식당 가면 제육볶음 1인분에 하더라도 8,000원, 9,000원, 비싼 데는 10,000원씩 하는 식당도 있더라고요. 그러면 오늘 이제 제가 마트에서 5,000원 주고 이렇게 사갖고 왔는데, 5,000원으로 거의 한 3인분에서 4인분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양이. 앞다리살이 제일 싸요. 고기 중에, 돼지고기 중에. 자, 이렇게 해서 거의 이제 한 70% 정도는 <laughs> 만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양념 이렇게 소스가 대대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큰 이렇게 이제 볼 후라이팬 같은 데다가 이제 닭 앞다리살을 이렇게 보시면은 5,000원어치입니다. 5,000원어치. 5,000원어치인데 그람수가 거의 한 300g 정도 돼요. 그래서 이거를 흔히 이제 돼지 주물럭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제육볶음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두루치기라고도 하고, 이제 이름 갖다 붙이기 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손맛으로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식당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위생장갑을 끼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주물러 줘서 좀 재워놔야 돼요. 이 제육볶음은 이렇게 해서 좀 재워서 놔둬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그 제육볶음에 들어갈, 아, 죄송합니다. 제가 칼을 <laughs> 놔두는데, 자, 이 양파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매운 고추가 한 2개 정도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파가 이렇게 이제 냉동실에 빼가지고 좀 이렇게 많이 얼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대파하고 고추하고 양파 이렇게 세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다른 야채는 필요 없고요. 그리고 이제 제육볶음을 싸 드실 때 상추 우리 마트 가면 1,000원씩 팔잖아요. 그렇게 해서 지금 여기 만들어진 데다가 여기다 이렇게 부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약 한 30분 정도 좀 재워서 드시면 그 양파에서 물이 많이 나오는 그 야채이기 때문에 물을 넣으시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약한 불에다가 조금 조금씩 해서 끓이시면은 물이 저절로 나와요. 거기에서도 육즙이 나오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약 한 30분 정도 재워 두셨다가 밥에다가 드시면서 반주로 또 소주도 한 잔 먹으면 참 좋겠죠. 저는 이렇게 해서 이제 쉬는 날마다 단백질 섭취를 조금씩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을 할 때는 물론 이제 식당에서 이렇게 먹기도 하겠지만 식당 음식들이 뭐 저희들 기사들이 뭐 얼마나 비싼 식당에서 밥을 먹진 않거든요. 그래서 기사 식당에서 뭐 5,000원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이제 그냥 일반 백반을 먹다 보니까 입맛들이 많이 안 맞아요. 지역도 막 틀리고. 그래서 저는 이제 쉬는 날에 꼭 한 번 정도는 뭐 특별한 요리라고 할 건 없는데 이렇게 집에서 좀 제 나름대로 이렇게 좀 신경을 써가지고 이렇게 요리를 좀 해서 가족들하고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하시다 보면 먹는 것도 제대로 못 먹고 삼시세끼를 잘 못 드시니까 집에서만큼만은 이렇게 집밥을 좀 하셔가지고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운전해 보신 분들은 다들 공감을 하실 겁니다. 귀찮다고 <clears throat> 하루 종일 또 집에서 이렇게 주무시면은 몸 컨디션이 또 깨지고 그런 거니까 또 사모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또 운전하시는 분들 직접 이렇게 저처럼 요리를 좀 해서 가족들과 오버단 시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따가 이게 이제 끓이는 것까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30분 정도 이렇게 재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제가 이제 한 30분 정도 재워서 이렇게 이제 휴대용 버너에다가 제육볶음을 익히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제육볶음은 굉장히 쉬워요. 들어가는 재료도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도 않고, 그러니까 좌우지간 닭고기하고 돼지고기는 어떻게 요리를 하더라도 다 사람 입맛에 맞으니까 좀 더 맵고 좀 더 짜고 조금 더 달고 하는 맛의 차이에 있어서 맛이 있고 없고를 하는 거니까, 그냥 모르겠어요. 다른 이제 지역들은 어떻게 요리를 하는가는 모르겠는데, 저희 전라도식 그 제육볶음은 이제 일하고 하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일단 이제 상추하고 밥에다 이렇게 좀 쌈을 싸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육볶음이 잘 익고 있습니다. 여기다 이제 좀 마지막에 데코레이션으로 이렇게 좀 깨를 좀 살짝 이렇게 뿌려주면 좋습니다. 자, 제가 한번 쌈을 한번 싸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양념이 돼 있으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밥을 좀 올리겠습니다. 고추를 이렇게 올려서 한번 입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이 커서 굉장히 뜨거워. 오늘의 전라도식 제육볶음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